저 새끼 잡아. 새끼 빨리 잡아. 빨리 빨리 잡아야 끝난다 이거. 저 어떻게 저렇게 궁 쓰는 거야?
저 그 게이지가 차요. 리벤지 게이지로.
어, 게이지가 차.
아, 나 이런.
나는 왜 안 차?
알파에 두 명, 알파.
저기서 갑자기 다. 아, 알파에 두 명, 알파에 두 명.
알파 두 명, 알파 두 명.
아, 괜찮으면 참가하래.
알파 빨리 와요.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참가해줘야지.
끝낼 거면 빨리 빨리. 끝낼 거면 빨리 빨리 알파 와.
자, 끝내러 가자.
마무리 목 따라갑시다.
어?
어, 어, 디그.
뒤져!
아야!
나이스.
어, 나, 나 간다.
고자 샷!
여러분, 나, 날 봐. 저거 잡아.
볼 필요 없어.
헤드샷.
잡아! 오케이!
아, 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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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Yes. 아, 이제 투기장 시작했어?
아, 하트소.
아, 그럼 한 한 판 더 해도 되겠네.
대서사시, 전투이암성, 바이킹의 후예 육성기
야! 이모티.
아, 재밌다.
마운트 앤 블레이드 의하다명예 모드.
재밌어.
재밌네, 재밌어. 아, 재밌어.
음, 아, 한마형 또
역시, 어, 꿀, 어, 꿀, 우리 꿀잼이야, 진짜.
한마형 또 없나?
아, 한마형 만나고 싶다, 다시.
한마형 보고 싶다.
한 명 저번에 우리한테 치고 일 대 날아가던데.
아, 지금 사, 도미니언 중이야.
한마형 보고 싶.
도미니언. 지금은 도미니언 중.
아, 한마, 한마형.
아, 한마형.
아, 한마형.
어.
<laughs>
<laughs> 리차드 한마형.
한마형이 호스팅 해주면 사천사백 명 넘어오는 거 아니야?
그치.
와.
아,
아, 리얼.
아, 우리가 한마형한테 접대 게임 해줘야 되나, 그러면 이제부터?
아니지.
<laughs>
그럼 씹 나우잼이지.
아, 그렇구만.
또 보시야?
어, 이러다가 또, 이러다가 잡히는 거 아니야, 또 한마형이랑?
그럴 수도 있어. 한마형.
이러다가 갑자기 한 명 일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 한마형 이쪽, 이쪽으로 빨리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제발, 제발, 제발.
근데 한 방 저 끝나.
근데 딱 이때만 진동 오고 끝.
잠깐만. 어, 에프원 바로 켜지네. 준비만 오케이 되면은, 오케이 됐다 하면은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 가자!
어어어.
샥샥샥샥. 도와, 어, 어, 도와주고, 그렇지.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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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라! 알파요.
너무 쉽네. 알파 먹었는데?
오케이. 브라보, 브라보 갈게요, 브라보.
아.
오케이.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형 제가 알,
어, 브라보에 둘.
어 브라보 뒤치기 뒤치기 들어갑니다.
제가 알파,
루님 뒤로 좀 빠져요.
찰리 하나, 찰리 하나, 찰리 하나.
같이 치게.
오케이. 아니, 그렇지.
알파 하나.
그대로 고자샷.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잘해요. 죽창이 잘 맞아. 저는
아, 졌다.
<clears throat>
찰리 차, 나 찰리 가볼게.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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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알파 먹었어요?
찰리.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알파 없네? 죽었구나.
예, 알파 제가, 알파 제가 건드릴게요, 계속.
찰리의 방패병 있어, 찰리의 방패병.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에이아이 방패병 제일 너무 세.
맞아. 아, 방패가 너무 무서워.
야 나왔어.
패링이, 아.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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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다 막어, 다 막어.
둘이야, 둘, 둘, 둘. 찰리 둘.
로이 그거 건들지 마, 그거 건들지 마. 그냥 여기로 끌어, 그냥.
찰리 둘, 찰리 둘.
딴 데
찰리 왔어, 찰리
오케이, 오케이.
가도 돼요. 딴 데 가도, 딴 데 가도 돼요.
왔어, 찰리 왔어.
이쪽으로 어그로 끌면 돼요.
어, 한, 사람이다, 사람. 아, 아.
그래, 찰리 둘이라니까. 야, 올라갈게, 올라갈게.
한 명인데? 찰리, 찰리로 갈게, 찰리로 갈게.
빡, 어, 빡, 빡공아 좀 버티고 있어.
어.
거, 거, 형 들어간다.
브라보에, 브라보에 둘.
둥글게, 둥글게, 헐.
잘, 알파 또 막았어요.
찍어, 찍어, 찍어.
잠깐 화났는데, 화났는데, 화났는데?
저 어떻게 하는 거야? 저 나도 화나고 싶어.
이제 다구리 맞으면서 가드, 가드 같은 거 하다 보면은 게이지가 차.
저거, 이, 어.
그래서 그 세모?
아 미안.
와이, 와이.
어, Y, Y를 누르면은 그거 할 수 있어. 변신할 수 있어. 근데 패링을 되게 잘해야 돼.
아! 알파 뚫렸어요. 알파 빙의했다, 알파.
어. 어.
뒤져!
어, 빙의했다, 빙의.
빙의가 됐다고?
아, 미친, 아! 사람이, 사람이 나왔어.
아니, 저기, 저기 빙의 됐다, 저기.
어. 갑자기 튀어나오자 나한테 칼질해. 아.
어, 얘 왜 이래? 왜 순간이동해? 뭐야? 얘 이상해.
사람이 들어오겠다는 징조가 아닌가.
어, 징조야, 그거.
이상해. 움직여 막. 미쳐가지고. 막, 뭐 번쩍번쩍거려.
나이스!
등 뒤를 조심하라.
뒤져요, 뒤져불어영.
와, 지금 야비에 절벽 싸우는 것 봐.
<laughs>
밀라고?
와, 와, 개야비에.
노리고 있었어.
싸움에는 야비한 게 없는 겁니다. 이긴 놈이 강자죠.
떡매치기.
그렇지.
떡매치기 씨알. 뒤에 또 왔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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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또 왔어요. 뭘 버려!
어, 사람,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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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빡 빡공이가 점수를 맨날 얻는 이유가 있구만. 미니언을 미친듯이 잡고 있군요.
헤헤헤. 바로 그겁니다.
점수는 바로 미니언이지.
그렇다면 저도 한번 저도 한번 정소에 한번 가담해
어디 도망가세요?
<laughs>
보도록 할.
이런 내 철밥통을 뺏기겠군.
던져, 던져.
헤이.
거의 공무원이구만.
<laughs>
응, 던져. 알파는 내가 맡겠소.
어, 어, 브라보로 한번 뛰어가요.
이거 뭐야?
아! 이런 싸가, 싸가지 없는.
알파 전담 마크나 해야지.
아,
아니, 뭐, 이상한데, 이거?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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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꾸 순간이동돼.
나 나도 그래. 아까 전에 사무라이 노다치 사무라이 한 명 있지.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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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라이, 사무라이 이상한데?
걔가 계속 그래.
벌써부터 핵을 쓰는 것인가?
어, 제발 순간이동하면서 때려.
어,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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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아, 아,
아, 찰리 한 명 있네.
아! 공무원 패배.
<laughs> 지그로 버텨봐. 형 도와줄게.
예. 아니, 떡매치기, 떡매치기. 어, 잠시만. 리벤지. 으라차.
어, 찰리가, 찰리가 일.
아, 실패했다.
으라차.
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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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리.
어, 찰리, 아.
머릿속에 그대로 들어.
됐어요.
야, 나, 나 살릴 수 있겠어?
어, 잠시만.
어, 살릴 수. 아, 잠깐만. 아, 방패병, 씨.
이거 싸움, 싸움.
야, 이 개. 야, 이 개.
살릴 수 있겠어?
양아치.
잠깐만. 잠깐만. 아! 다 잡았는데.
살릴 수 있겠냐고.
아.
어, 빠꽁, 빠꽁 내가, 빠꽁 내가.
아, 진짜 얘 사기야.
오케이. 이거, 이거.
오, 씨.
가드, 아, 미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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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랄.
오.
아, 또 지랄이야, 이거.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어, 부활점.
빠해. 개새끼야, 뭐.
어딜 도망쳐.
와.
어딜.
닷지를 하는데 자꾸 상대방 몸쪽으로 파고 들어가.
<laughs>
닷지가 아니야.
아, 진짜 그거 가, 다찌지 에런한테 진짜 좀.
그러니까.
야, 바로 장비다.
닷지를 자꾸 사람 몸에 파고 들어가요. 아. 극혐이네, 이거.
아니! 내 밥그릇 건드리지 마라!
우리 알파에 누구 있나요?
야야야야야, 이거 뭐야? 겁나 많어.
와, 거기야. 보건님, 거기에 보건 두 개!
야, 겁나 겁나 많 겁나 많아.
오케이, 나왔어.
겁나 많어. 겁나 많아. 비켜, 길터.
어, 어, 혼자 싸우고 있어.
야, 얘네 얘 얘네 봐. 얘 얘 얘 따라오는 거 봐. 얘 얘네 봐봐.
하하!
얘네 봐봐. 얘네 봐봐.
하!
그렇지.
얘네 봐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브라보 브라보. 뒤 뒤 조심. 룬 뒤 뒤 뒤 뒤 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나 뒤에 있구만.
아니, 또, 또, 제발, 제발.
하!
오케이. 와.
이건 뭐야? 수염 길러져
개웃기네, 아주.
하하!
있는 거 저거 세 번째 건.
하!
야, 디그로야, 세 번째 거 저 수염 길러져 있는 스킬은 뭐야?
하! 하! 좋아서.
그거 강화. 상, 그 자체 강화.
하!
방- 방어력하고 이속 올라가.
하! 허! 헐! 짜세! 좋아서.
와!
어, 뭐야. 아, 됐네?
어머.
스틸!
아, 한 명, 한 명. 한 명 알파.
와세!
아.
어딜 도망치느냐!
어, 조사!
아, 수비 오셨네.
으아!
아, 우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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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왕기래.
앙 개돌띠.
아, 좋았어.
저 그거 아닌데?
어, 역시 미니언이야.
역시 미니언이야. 절밥통.
<laughs>
리얼 미니언 철밥통이다 진짜. 와, 점수 봐.
꼬박꼬박 월급이 나와요.
<laughs>
에헤.
아, 개재밌는데 이거?
진짜 재밌어요.
재밌어. 음.
아주 재밌어.
와, 어택 또, 또 올라갔다. 쟤네 계속 try하네. 쩌네.
아, 보거형 지금 승률 좋겠다. 진짜 좋겠다.
아, 그러겠네요. 거의 백 퍼센트 아닌가?
어, 거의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아니, 초반에 쳤잖아, 초반에.
어, 초반에 좀 많이 지긴 했는데.
아, 많이까지? 아, 많이.
아, 나 육십삼 점 사일 퍼센트로 올라왔다.
형, 그, 세모, 어.
육십삼 점 사일.
형, 와이 눌러서 프로필 가보세요.
안 눌러지는데?
여기서 안 될걸요 지금? 아, 지금 안 될 거예요.
어, 픽하면 안 돼.
아, 픽하면 안 돼?
음, 픽하기 전에.
아, 나 이십 렙 찍었네, 바바리안. 음.
미치. 나 지금 나이트 십이 렙인데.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루시퍼.
스킬 다 뚫었다.
루시팡.
너무 할 수 없는 나의 마력은 루시퍼. 시퍼 아 시퍼 루루시시퍼.
루시팡.
삼 등이 싱귤레 싱글 레귤러 아이스크림 베스킨라빈스네.
와우. 형부님 드리면 되겠네.
오케이.
형수님 드리면 되겠어.
삼 등을 할 수 있냐가 문제지.
쟁쟁하신 분 많지 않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렇다면 베스킨라빈스는 그림의 떡이겠구만.
빠밤. 베스킨라빈스는 안 먹어요.
어라? 그럼 뭐 드시지?
쪼끼
아니,
비싼 막.
쪼끼.
아니 탱크라 뭐 그런 건, 어, 그런 건 아닌데 뭐. 어, 알파, 알파에 나와요. 알파에. 오, 씨 오는구나. 아, 컨실러 조졌다.
세 명이야, 세 명.
어, 잠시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찰리에 세 명, 찰리에 세 명. 야!
뒤에 뒤에 backdoor backdoor 할게.
어!
버텨 버텨 버티고 있어. Backdoor 할게. 하나 떨어졌고 하나 떨어졌고.
하나 보냈어. 하나 보냈어. 이 대 이야.
어.
박홍린 싸워도 돼. 이 대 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 뒤 뒤치기 할게.
아, 잠깐만.
됐다.
어,
아.
미치게.
나이스.
오케이.
오!
어, 아, 보냈어 드디어.
그래서 하나 더 보냈어.
나이스!
아이씨.
야.
안키 뭐 어때?
야, 발로 차는 거 뭐야?
와,
발로 차는 거 M 아니 X인가?
네모? 그러니까 네모를, 그러니까 X를 가드 깨고 한 번 더 누르면 발로 차는 거예요.
어.
아, X 누른 다음에 X를 한 번 더 누르면?
그러니까 저, 저희는 이제 집어 던져요, 형님. 우리 아, 집어 그냥 일반적으로 달리면서 집어 던지듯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갓 깨고 그거 발차기 하는 것보다 그냥 칼질 한번 하는 게 더 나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밀어서 죽일 때 하려고.
아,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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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버- 가운데, 가운데 프라보에 버서커 둘. 야, 개 많다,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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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디금이 뒤에, 디금이 뒤에.
뒤에? 어, 왔네. 얼른 와, 겐제이.
분홍색.
아니, 아니, 개노, 개놈의 새끼가.
어, 나 지쳤어. 빠꽁아, 나 지켜줘.
저 기사.
어, 나 개 지쳤어. 디그로 거- 버티고 있어. 뒤치기 간다.
예.
아, 싸가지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오케이. 어, 좋구만 길에.
앞으로 던져.
발차기 샷. 아, 안 가네.
다 꺼져 프로 킬 달러 나가신다.
콩떡, 콩떡.
나선 수리캔 죽어라. 그렇지. <laughs>
<laughs>
아이고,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살아있네 레이시 플루토, 살아있네 레이시
아, 거의 나루토 산중진자.
어, 상대방 방패병 왔다.
플루토, 저저저저저저저저.
방패병.
빠꽁이 또 공무원을 하고 있어.
그렇지. 어, 어.
거의 철밥통이야 진짜.
아, 레이시 플루토 짱 개달러.
납치샷.
좋았어.
어, 나 이제 바바리안 완전 손에 익어가지고 개 좋아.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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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다 막아, 다 막아. 어, 잠시만, 나 스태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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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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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이씨.
꿍꽝.
머리. 어, 잠깐만, 나 다 빠져.
아, 또 화났어, 또 화났어, 또 화났어. 나이스.
그래서
어, 사람, 사, 사람, 사람.
바바리안, 바바리안 내가 끝낼게.
왜 저렇게 빨라 저거. 또 붙으러 왔냐?
뭐야, 어디 갔어?
어, 사람 컷.
오케이. 뭐야 얘는. 아, 나이스.
어, 죽으세요.
좋아, 좋아. 야, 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프로게이 해야 돼 우리.
진짜 너무 잘하네.
또 게이?
와, 쟤네들 십구 점이야, 십구 점.
잠깐만, 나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아, 아, 아.
많아?
아이, 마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와, 데미지 진짜 지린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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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스태미나 없다고.
잠깐만, 내가 나선 수직업 쓸게.
나, 나만 쫓아와, 나만 쫓아와, 저 새끼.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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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하자고, 엄마. 난 체력을
Nice, nice, nice.
오케이.
회복하지.
알파, 알파, 알파.
알파?
난 체력을 회복하지.
알파 먹혔어.
저는 미니언 잡으면 피가 차거든요.
알파에, 어, 있다.
나도 체, 나도 피가 차.
그럼 어디 알파에 한번 가볼까?
예.
예, 봇이야, 봇.
알파?
네.
거 열심히 싸우겠네. 안 도망치고.
알파 있어.
죽이러 가볼까?
와우.
자, 가자!
어.
아이샤.
아, 좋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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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아이 미친.
<laughs>
역시 철밥통.
아, 미니언 너무 좋은데? 나도 미니언만 밀어야 되겠는데?
어, 철밥통 개, 철밥통 개처럼. <laughs>
진짜 미쳤는데 철밥통?
철밥통 지렸지.
어? 어, 경험, 이제 아이템 두 개씩 준다. 왜지?
퀘스트 깼나?
그런가? 어, 디펜스 또 올라왔다. 경험, 와. 어, 나 갑자기 레벨 이 됐는데? 이게, 아, 랭킹이 올라가네요.
Oh yeah.
이십 다음은, 이십 다음에는?
랭킹이 있어요?
랭킹이 올라가요?
이, 이, 아까 이십 다음에는 별, 그 오버워치처럼 별 한 개 달고 일 레벨 돼요.
아,
우와.
우와.
아주 좋은데?
어, 나 일 레벨 됐어, 일 레벨.
사무라이 한번 해줘?
깜,
이거 이번에는 사무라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깜찍.
아이템도 좋은 거 나오고, 개, 개꿀?
아, 형 프로필 보자, 이거 다음에.
음.
맞아, 프로필 맞아.
지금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지금 안.
지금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와요.
아, 그렇구나.
어떻게 봐?
조금 이따가 알려줄게. 픽하지 말아봐.
음.
아, 오, 아이템, 아이템 개꿀?
프로사니, 뭐하니.
음, 지금 이제 Y 눌러, Y.
여기서 Y. 어.
프로필?
어.
네, 프로필 넘어가서.
팔십사 점 육이 퍼센트.
이야.
지렸다. 케이디는?
오버, 오버로 캐리에는?
십일 점 팔일.
이야.
<laughs> 오졌다리.
<laughs> 모자다리.
어, 우와, 이거 레벨 그 별 다니까, 아니, 근데 loadout 원래 됐었나?
네.
어, loadout 생기네요, 스킬.
우와.
스킬, 어, 스킬, 스킬 슬롯이 세 개 생겨.
어?
우와.
그거 그거 원래 풀리는 거 아니야? 레벨업 할 때마다?
응, 그건
하나
그래요? 난, 난, 난 한 번도 안 써봐서.
맞는데?
아 하나 하나씩
<laughs>
아.
풀려.
스킬 슬롯,
레, 렙업 렙업하면 하나씩
<laughs>
어, 어, 스킬
풀려.
네, 레벨업 할 때마다 저거 풀려요.
슬롯을 한 번도 안, 스킬 슬롯 한 번도 안 써봤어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제 너무 쉽다 이제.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미친.
오버워치 충이야.
한마형 같은 애들이 한 네 명 정도 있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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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허.
어, 브라보 넷, 브라보 넷, 브라보 넷.
어.
어허, 룬님 이거.
브라보에 네.
저, 저 피씨요, 피씨.
그럼 난 찰리 먹어야지.
그러나 알파 먹어야지.
어, 찰리 하나 왔다. 아, 너 물이 보자마자 도망가.
어, 미친.
룬님 근데
어, 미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형. 형.
빨리 빠지고 있어, 빠지고, 빠지고 있어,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있어, 빠지고, 빠지고 있어.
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갑니다.
도와줘.
아, 오, 얘 잘해. 얘 잘해. 잠깐만, 잠깐만. 얘 잘해. 오, 쉣.
살리러 하나 간다.
찰리, 찰리에 있는 거 먼저 잡고 하자.
아, 잠깐만. 나 지금에 밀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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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지금 삼 대 일로. 아, 개, 개 같은 인생. 아, 삼 대 일에서 두 명 잡았어. 아, 브라보 살린다, 브라보 살린다.
가요, 가요, 가요.
아,
저거 죽여봐봐.
안, 안 죽어.
아, 아깝다.
아, 나만 노리네.
아, 이게 방, 그래서 항상 방패병이 어, 카운터하기가 힘들어, 진짜, 패링이.
아, 미친.
오케이. 어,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나 살릴 수 있어?
어, 어, 나 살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요.
오늘은 내가 공무원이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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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